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지난 5월 9일 어버이 주일에 주신 디모데전서 5장 1절부터 8절 부모와 가정의 은혜란 제목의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묵상의 산책 장소로는요, 지금 눈 녹은 물로 인해 폭포가 장관인 요세미티 공원의 넘버원 trail인 Vernal과 네바다 폭포 trail을 배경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 설교를 2016년 전북 교육청에서 주관한 너도나도 공모전에서 시 부문 최우수상을 받은 이슬양의 가장 받고 싶은 상이라는 시로 설교를 시작했습니다. 유방암으로 세상을 떠난 엄마를 생각하면서 엄마가 차려주셨던 밥상이 가장 받고 싶은 상이었다고 하는 그 시로 시작하면서 효도에 대한 가르침을 생각해 봤는데요. 오늘 저희들의 설교 본문 내용이 다소 충격적이었던 것은 8절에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라고 하는 그 말씀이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믿음을 배반한 자라고 하는 말보다 더 무서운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처럼 경고해야 했던, 성경이 가르쳐야 했던 그 효도는 어떤 내용인지를 우리가 먼저 살펴보기 원하는 것입니다. 부모와 가정의 은혜에 대한 성경적인 효도의 교훈 첫 번째는 하나님을 섬기듯 효도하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2절에도 보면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고 그랬는데 이 공경보다 오늘 본문에 효를 행하라고 하는 단어가 훨씬 더 엄중한 명령입니다. 그 원어를 살펴보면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과 자세를 가르치는 경건한 자세로 경배하다라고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부모님께 대한 효도는요, 하나님을 섬기듯 하라는 말씀입니다. 당연히 부모의 삶과 행실이 효도의 기준이 되는 게 아닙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하나님 되신만으로도 예배하며 섬겨야 하듯이 자녀된 자들은 자신을 낳아준 부모를 존경하고 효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부모와 가정의 은혜에 대한 성경적인 효도의 교훈 두 번째는 부모 포함한 어른들에게도 효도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내 부모만이 아니라 주의 어른들, 교회 어른들에게도 효도해야 할 대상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가르칩니다.
1절에 보면 말씀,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또 2절 말씀에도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해야 할 당연한 도리죠. 근데 신앙인들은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주위의 나이 드신 어른들도 아버지와 어머니처럼 여기며 공경해야 한다는 것이 성경이 요구하는 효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부모와 가정의 은혜에 대한 성경적인 효도의 교훈 세 번째는 과부를 포함한 교회 가족까지 효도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에서 과부들을 공경하고 돕는 문제를 3절부터 16절까지 정말 많은 부분을 할애하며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4절에 보면 만일 어떤 과부에게나 자녀에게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받으실 만한 것이라고 했는데, 여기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라고 하는 이 구절을 NIV 영어 성경을 지적해 보면 자기 가족에게 종교적인 의무를 다하라는 뜻에서 또한 그조차도 하나님을 섬기듯 그들을 돌보고 섬기라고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처럼 모든 범위의 부모를 포함한 교회 어른들, 또한 과부를 포함한 연약한 자들을 돕는 것을 효의 대상으로 성경은 넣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8절에 보면 자기 친척, 특히 자기의 가족을 돌보라고 강력히 촉구하면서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여러분, 교회 안에서 가족을 돌본다는 것은요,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을 통해서 정의를 완성해 가도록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에서 우리가 국가를 통해서 정의를 실천하기를 원하시고 가정을 통해서 사랑이라는 덕목을 배우게 하시는데요. 교회는요, 이런 국가와 가정을 통해 배운 정의와 사랑 모두를 배우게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교회 안에서 사랑을 통해 정의를 완성해가는 그 일치를 배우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범위 안에 부모님, 교회 어르신들, 그리고 스스로 생활하기 힘든 그런 어려운 분들을 포함해서 공경하도록 하죠. 그 중에 과부와 장애인이 있고요. 5장 3절에 보면 참 과부인, 여기 과부, 남편이 없을 뿐만 아니라 아무도 돌봐줄 사람이 없는 과부를 섬기고 도와주고, 그리고 5장 4절에 보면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통해서 부모님께, 과부에게 정말 교회가 부담되지 않도록 효를 행하고 보답하도록 가르치라고 하는 그 명령도 하시면서 사랑으로 섬길 뿐만 아니라 또 사랑으로 섬기지 못하는 자녀를 보거든 그냥 가르쳐서 정의를 펼쳐나가라고 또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부모님 그리고 교회 어른을 비롯한 과부 같은 연약한 분들까지도 돌봐드리는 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효도라고 하는 사실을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적용하면서 어떤 방법으로 또 어떤 범위에서 우리가 돌봐드려야 하는지를 살펴보았으면 합니다. 먼저 첫 번째는 영적, 신앙적으로 돌봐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4절에 효를 행하여 라고 하는 그 단어와 5절 말씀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도록 하라라는 이 구절들마다 효도에는 영적인 의미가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효도는 우선적으로 가족들의 영적, 영혼, 그리고 신앙적인 형편을 돌봐드리는 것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가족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 성도들의 가장 중요한 사명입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릴 수 있는 우리 자녀들, 성도들이 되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말씀을 적용하는 두 번째는 경제적, 육체적으로 돌봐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영혼에 관심을 갖는 만큼 실생활에서의 가족들의 경제적, 육체적인 형편도 돌봐드려야만 합니다. 3절에 존대하라는 말에도 경제적인 도움을 주라는 뜻도 포함되어 있고요. 4절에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라고 하는 그 말씀의 문자적인 뜻에는 재정적인 보상을 포함하여 돌려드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자녀들에게 경제적으로, 육체적으로 형편을 돌봐드리는 것 같은 구체적인 희생을 우리 모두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효도의 범위와 방법의 세 번째는 정서적, 관계적으로 돌봐드리는 겁니다. 5절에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외로움 등과 같은 정서적인 어려움을 돌보는 것 또한 효도의 내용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관심을 끄는 것은 이 효도는 부모와 어른 과부들의 타락을 막는 목적도 있습니다. 6절에 향락을 좋아하는 자라고 하는 그 말에는 방탕하게 살다는 뜻을 갖고 있죠. 당시에는 사회 전체가 물질적으로 풍요롭지 못해서 고용의 기회가 거의 없던 때라 많은 과부들이 매춘과 같은 부도덕한 방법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을 돌보라고 하는 것은 이런 타락도 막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물질만이 아닙니다. 인간에게 참으로 필요한 것은 사랑의 관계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할 수 있는 본문에 명령하는 효도의 실천 사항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우리의 힘에는 한계가 있음을 기억하십시다. 우리의 효도의 영적, 신앙적 돌봄, 경제적, 육체적인 돌봄, 그리고 정서적, 관계적 돌봄의 끝과 그 목적은요, 하나님께로 인도해 드리는 것입니다. 진정한 도움은 사랑과 능력이 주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실천으로 영적, 경제적, 정서적으로 어른들을 돌봐드리고 더 큰 역사를 주님께서 하시도록 부탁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큰 복과 은혜를 주신 것은 바로 가정과 부모님을 허락하신 것이고요. 나아가 교회 가족까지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주께서 허락해 주신 부모님, 교회 어르신들, 그리고 어려운 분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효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날마다 주님 주시는 말씀으로 승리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